아이, 아, 난리 난리 쳤더니, 아, 너무 피곤한 거야. 근데, 아니, 법률스님 강의가 왜 들리는 거예요? <laughs> 자는데요. 법률스님 얘기가 막 들리는 거예요. 꿈에. 꿈이 아니고, 그래서, 어? 아니, 전혀 안 틀었거든요? 핸드폰 만질 일이 없잖아요. 근데, 강의가 법률스님 강의가 막 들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, 하이, 준호님. 그래가지고, 그거를 이제 깼어요. 지금 일어나서. 그래서 시계를 보니까, 제가 지금 4시까지 잔 거예요. 3시 몇 분까지 잔 거죠. 한 3시 반? 너무 피곤했던 거예요. 잠을 못 잤거든요. 새벽까지. 준호 4시까지 안 자고 막 그러는 바람에 1시간 반 잤나요? 그래 아침부터 막 소리 지르고 난리를 쳤더니 막 몸이 지금은 되게 아프니까
如今可见是有
<laughs> 너무 재밌어. 법률스님 강의 너무 재밌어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보려고 <laughs> 들으려고 뭔가 하고 하는데 그게 또 날라갔어요. 강의가. 끝까지 못 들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서 막 찾아보니까 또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듀얼 스크린 어딘, 아니 내 유튜브를 칠질 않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찾으려고 뭐 잠결에 들었으니까 내용이 너무 좋은 거예요. 못, 그러니까 나중에 들어야죠. 그리고 이제 찾다가 이제 들은 게 두 개 들었는데, 아, 맞아, 맞아. 이거 왜냐면. 근데 그 보면 강의가 그냥 제가 정상 속도로만 들었단 말이에요. 일반으로. 그러다가 제가 빨리 그걸 배웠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짜고 났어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이 내용을 이제, 아, 그 내가 들은 내용이 이제 찾다가 보니까 내가 들은 내용이 제가 들은 내용이 그 내용인가를 봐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걸 이렇게 일반 속도 되니까 너무 이제 바쁜 거예요. 내용을 찾아봐야 되니까. 그래서 법률스님 강의를 들어, 이렇게 찾아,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도 머리가 돌아. 그래가지고 이제 1.5배로 하니까 또 말이 너무 빠르니까 또 그래. 그래가지고 또, 아, 2.0으로 해. 그러니까 빠른 거에 두 번째, 빠른 거에 전 단계로 들었었는데 말이 너무 빠른 거예요. 그게 내용 이해가 그래가지고 우리 좀 늦잖아, 50대가. 그래가지고 이제 찾다가 결국 못 찾고 다른 강의 몇 개 듣다가 <laughs> 그 다음에 요령이 생겨가지고 아, 강의를 1.5배를 들으니까 딱이네요. 그러면 일반보다 더 많이 빨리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이해도 빨리 되고 이제는 아니까, 스토리를 아니까. 그래 왜 배고픈 거예요.
짜잔, 뭐냐. 이제 점심 먹어요. 짜잔, <laughs> 짜자잔. 라면. 제가요, 어제 아이디어 낸 건데, 제가 이거 되게 좋아해요. 모짜렐라 치즈를. 그래서 이거 넣었어요. 어제 여기다가 애구는 햄 넣고, 두부 넣고, 채 썰어가지고 넣고, 그 다음에 매운 거 있잖아요. 그 뭐죠? 그 뭐죠? 그 매운 거 중국에 나오는 그거 해서 먹었더니 진짜 맛있는 거예요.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청양고추는 지금은 매운 거 그렇고 그래서 청양고추 넣고요. 파김치 그 다음에 이제 재밌어. 잘 자. 너무 푹 잤어요. 아, 배고파. 아유, 물 좀 먹읍시다. 아유.
叶小为成，你能把你家事情放进来，可还记得你家中？不忍不贪你，这样能够打学的人，欧阳内汉究竟是何许人也？
참. 그래서 이제 힌트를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들을 때 1.5배가 딱이에요. 1.5배. 그러면 빨리 내용을 시간을 더 단축할 수 있고 시간을 더 살 수 있는 거죠. 더 많이 들을 수 있는 거죠. 까보. 배고파. 치즈가.
不管你是床榻之上偏爱外甥儿，还是铁门偏爱的外甥儿，为我取容不下你因为一己偏好而误了江山社稷，遗忘我等的前程。
모짜렐라 치즈가 되게 맛있어요.
奉举世袭，虽每句叙
제 치즈 되게 좋아하거든요. 와, 이거 늘어나는 거 보이죠?
在通齐便是明珠不同高位时而已，意义未改，语气更为舒缓。抑扬顿挫，体现食谱英语之美有何不可？诸位以圣人为君子，却牵强附会，以习
아, 피자를 그럼 먹는 그런 기분?
为词文。
피자보다 더 맛있어요.
敢问诸位，文章究竟为何？
너무 맛있어.
文以载
아, 저는 모짜렐라 이 치즈가 전 진짜 되게 맛있어요.
自然之道，以著书之道，无道理
아, 라면의 풍미를 그냥 이거 개발해도 될 것 같아요.
便是要将百姓对
단순히 집에서 한번 드셔보세요. 저처럼. 지금 반쪽 끓인 거거든요.
叙事传
준원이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
而
그래서
却盛行千篇细节，奇色文字非本无师之大族不能读者。
아, 피곤해요.
请是最要紧的。
잘 잤네.
欧阳内翰举文鼎，
<laughs>
라면 먹는 것도 바빠. <laughs> 눈이 너무 아파요.
那我只算开始
아, 오늘 우리 큰아들 면회 가려다 못 갔거든요. 그래서 화장을 그냥 하고 그냥 자버렸어. 너무 피곤해가지고.
静若
아, 한 번만 이렇게 발작이 아니라 파김치.
却一起
저 파김치 되게 잘 담아요.
欧阳内
파김치는 잘하더라고요, 제가.
那位在试卷开头写“天地察万物浊，生花的刘这是从天地万国天命高头的成为是圣。何必把内涵回当中
음.
用字开头也是变。
아니요.
而欧阳内翰这个他又
저 라면 먹는 이유는
几乎
김치 먹으려고 먹는 거.
是出这一
여러분, 혼술 혼밥 하실 때 드셔보세요.
这两句虽是风趣犀利，却也是情绪一顿。
한 젓가락만 더 보여드릴게요.
不过因风
이게 밑에 울어요. 그러니까 라면 위에다가 이렇게 뿌리셔야 돼요. 그래야 밑에 바닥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마지막에 라면 얼추 끓였을 때 녹이는 작업만 하는 걸로.
不会伤到
야, 야, 한동안 또 이거 먹겠네.
京城处处有官差巡逻，官家又大，方才还是看
<laughs>
须得把
이렇게. 어? 아. 미국님 보시어요? 이렇게 드셔보세요.
既然指教朱秀有何事？我心虚天也。
아.
此番应举是太子所不如阁下大名鼎鼎，在太学天才群中，文章尤其显出门户，被众学特半。
어디있어?
这位书才处处为欧阳内翰辩解，说什么欧阳内翰此举是为了改革太学之气。想来地理指导和打出选材方向，在考试当中起了作用影响，不知是其本身呢，还是
이 치즈 풍미가 너무 맛있어요.
以欧阳内翰而举子内翰更必须
이 맛이야. 어제 우리 작은 아들도 맛있다고, 엄마 맛있다고.
选试时有间或你不设计参加但见名誉的唱名
아, 다음에 라면 끓일 때
诸位
제가 야, 준호야, 이거
素昧平生谁信？
팔아도 되겠다 할 정도로 괜찮았어요. 퀄리티가 좀 있었어요.
说他让高中，
그래서 또 아주머니 또
放场虽算名，但如今竟
라면 요리에 대가 되는 거 아니지? <laughs>
早在动用之前，你之前有没有上门拜谒过他？
그냥,
若你的似曾相识，但你
창의력이 뛰어나졌잖아. 제가 조리원 일하면서. 이거 하나 더 가르쳐줄게요. 우리 기존에 요리의 틀을 깼어요, 제가. 어떻게 했느냐. <laughs> 하나, 둘. 제가 이거 아까 우리 아들이 김치 좋아하고 찐김치. 그래서 제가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, 하나, 둘, 셋! 그러니까 이렇게 땅콩을 이렇게 낸 땅콩이 있는데 이걸 잘 안 먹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집에 있는 거 재활용을 하는 거예요. 제가 이제 이거 이제 샐러드 사라다 할 때 이제 이거를 사놨거든요. 근데 이거를 별로 안 썼어요. 그러니까 이게 아까운 거예요. 유통기한 가까워지고. 그래서 여기 김치에다가, 묵은 김치에다가 넣고, 버터 있죠, 버터. 전혀 버터를 사면 이게요, 식용유 넣는 거하고 맛이 틀려요. 이렇게 쪼개놔요. 쪼개놔요. 이거 몇 개를 넣어요. 그리고 여기다가 마지막에 설탕을 안 넣고요. 올리브당 있죠. 그거를 넣었어요, 제가. 그래서 이렇게 맛있겠죠? 맛있어요. 제가 먹어봤어요. 맛있어요. 이거 아까 아침에 이거 먹었어요. 오케이. 이거 먹었어요. 요리사가 다 됐어요. 요리사. <laughs> 그러니까 나쁜 게 꼭 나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거예요. 햄 있잖아요. 남거든요. 그래 이거 햄이랑 두부를 채를 썰어요. 이렇게 두부도 채를 썰었어요. 넣고 그 다음에 분말 캡사이신 분말 한 숟갈 정도 넣어요. 너무 매우면 못 먹어요. 그냥 중간 매운맛이 나와요. 넣으면 돼요. 재밌죠? 재밌어요. 힘든 건 힘든 거고. 제가 명절 <laughs> 잘 보내시고요. 행복하세요. 아셨죠? 저 이제 라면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시고요. 정말 우리에게는 라면이 라면이 딱이에요. 우리에게 라면에다가 김치와 넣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저는 라면만 끓여 먹을 줄 알아요. 라면만 했는데 지금 많이 응용력 뛰어나서, 왜냐면 아이를 영양을 생각해서 해주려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. 뭐 이렇게 첨가해서 해주는. 그리고 제가 진짜 조리원 일하면서 정말 거의 한 식당 일이란 알바를 한 6개월 정도 했잖아요. 근데 그게 저에게 있어서 정말 좋은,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었어요.
萧当初，萧修是文智慧。
그래서 너무 행복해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 바이바이. 저 좀 쉬려고요. 너무 힘들어. 근데 그 얘기해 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거 방송하게 된 이유가 강의 들으실 때 뭐 제가 얘기하는 것도 그거를 1.5배가 딱 좋아요.
而这
위에 이렇게 플레이 이렇게 화면을 깔면 그 위에 이렇게 3자 세 개 점 있어요. 거기 누르셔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내려가면 속도가 있어요. 속도가 거기에 1.5배를 들어보세요. 그러면요, 짧은, 그러니까 정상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르게 들을 수 있어요. 그러면 그만큼 우리 인생의 시간 가고 있는데 좀 절약할 수 있잖아요. 인생의 시간 아시겠죠? 바이바이. 주소님 thank you. 진호님 thank you. 맛있게 한번 모짜렐라 생각나네. 하여튼 그 치즈 있잖아요. 그거 넣으세요. 넣어봐요. 위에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할 때 아셨죠? 짱 맛있어요. 바이바이.
有毛妹。